구기자 효능 10가지. 1. 비타민 A, C, E 풍부, 눈 건강 좋다. 2. 면역력 강화, 베타카로틴, 비타민 C 등 풍부. 3. 간 건강 효능, 간 기능을 개선, 간세포의 재생에 도움. 4. 항암효과, 항암 성분이 풍부, 암 예방에 도움. 5. 혈당 조절, 혈당 수치를 조절, 당뇨병 예방에 도움. 6. 콜레스테롤 감소, 심혈관 질환 예방. 7. 피로회복, 비타민 B1, B2, C 풍부. 8. 피부건강, 비타민 C, E 풍부, 피부건강에 도움. 9. 노화방지, 항산화 성분 풍부, 노화방지에 도움. 10. 소화기 건강, 변비 예방 도움. 도움 되었다면 구독 눌러 주세요.